안녕하세요, 수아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유요리대회에 참가하려고 하는데요. 잠깐! 우유요리대회가 뭐냐? 빠밤! 요요요! 우유요리대회는 우유자조금 홈페이지에서 칠월 삼십일일까지 어떻게 신청하지? 핸드폰으로 요리를 찍으면 되지. 어른도 할 수 있나? 어린이도 오케이, 어른도 오케이. 무슨 요리를 만들지? 우유에 섞으면 맛있는 것들 아무거나 다 만들어봐. 모두들 다 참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참가하고 싶다면은 아래 설명 읽어주세요. 오늘 제가 만든 요리는요, 두두두 바로바로 mashed potato입니다. 그러면 재료를 한번 소개해볼까요? 먼저 이 예감 과자와 뜨거운 우유만 있으면 돼요. 아주 간단하죠? Mashed potato를 만, 만들 수 있냐고요? 그러면은 궁금하시다면 저를 따라와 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? 이 예감 과자를 오 분만 놓고 기다리면 돼요. 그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고요. 이거는 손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를 넣어주고 조금 적, 적은 것 같아요. 이게 우유가 너무 적어서. 음. 다 되었고요. 그러면은 오 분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짠! 오 분이 지났어요. 짠! 이거 진짜 mashed potato 같죠? 와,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. 그러면은 제가 저기다가 덜어볼게요. 이게 잘 안 되네요. 자, 이제 다 담았고요. 데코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. 얘는 너무 얇고 얘가 낫겠죠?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음, 진짜 맛있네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우유 요리대회 모두 모두 참여하세요!